먹자!
먹자! 오늘 뭐 먹지?
오늘 내 편의점 가서 신상 사왔거든. 이게 이번에 신상 나온 모찌롤. 하나는 그린티 모찌.
이건 티라미수거든? 오, 웬만한 데는 가도 이거 안 팔겠는데, 신상이라서.
지금 이거 구하기 힘들지. 그래서 우리가 제일 먼저 먹어보려고 내가 바로 사왔다.
오. 그럼 티라미수부터 먹어볼게.
아, 한번 먹어보자.
아유, 안 뜯기네, 잘.
근데 이게 그렇게 인기가 많았었는데.
새로 나온 거라며.
이거 새로 나왔지 이번에.
근데 뭘 인기가 많았어?
이전에 작품이 모찌롤이 있다 얘가.
오케이, 오케이.
초코 커피
아, 요 빵이고.
빵이고 안에 중간에 크림 들어가 있고.
아, 안에 찹쌀떡 같은 거 들어있네. 모찌가. 그래서 모찌 모찌 롤이구만.
찌모찌모 찌모찌모 롤이지.
띵작이고, 띵작. <laughs> 아니, 이래 팔아도 되나, 띵작 적어서. 한글, 뭐야, 맞춤법 파괴 아이가?
명작이다, 명작.
아무리 봐도 띵작인데, 이거. 명작이 아니고 띵작인데.
명작, 명작.
일단 한 개씩 먹어볼까, 그러면? 4개 딱 들었으니까 2개씩 먹으면 되겠네.
일단 한번, 아, 그래, 한번 기모찌롤 한번 먹어보자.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입이 작아갖고 들어갈란가 모르겠네.
이렇게 생겼어. 아니, 마스크 <laughs>
맛은 어떤데?
기다려봐. 네, 먹고 다.
아, 부드럽긴 부드럽다, 내 생각보다도. 아, 이거 너무 작다.
근데 맛있나?
너무 단데, 나는.
나 솔직히 그렇게 맛있는지 모르겠다 이거. 커피 롤빵 안에 그냥 모찌 들어있는 느낌? 그 롤케이크 빵.
입도 좀 닦아라. 너무 많이 묻었다, 니.
한 개 더 먹기 싫다.
아, 나 솔직히 너무 단데.
약간 한 개 더 먹기 싫은 그런 맛? 이건 일단 버리겠습니다. 이거.
<laughs> 아, 그만 먹는다고.
야, 이거 먹지 말고 못 먹겠다 저거.
아니, 그래도 아직 남았는데 이거 다 먹어야지. 일단 근데 녹차가 남았으니까 그린티 한번 먹어보고 총평을 해보자 한번.
그린티.
이거는 진짜 맛있을 수도 있으니까.
일단 이건 한번 니 먼저 먹어봐봐.
알겠다.
먹고 한 평을 한번 듣고 내가 한번 먹어볼게.
아, 근데 같아. 이렇게 딱 한 입. 아쉽긴 한데.
아, 먹어봐 그냥.
너무 말이 많지?
<laughs> 입에 묻은 거야. 어떤데?
그린티는 확실히 좀 괜찮아, 나는.
근데 괜찮다.
왜?
가만히 있어.
아, 또 묻었어?
아니, 왜 먹질 못해? 가면을 먹이고 있어. 이게 티라미수보단 괜찮아? 맛이?
나는 훨씬. 티라미수 너무 달고.
먹어.
근데 우리가 우유 같은 거 같이 사왔어야 되는데, 그지? 우유 없이 이것만 먹으려니까 좀 목 막힌다.
티라미수보단 좀 나은데 내 입맛은 아니네 이게.
아, 이거도? 네가 사왔잖아. 아니, 이거 잘 나가는 신상이라며.
근데 그린티 좋아하는 사람은 맛있게 먹을 것 같은데 그래 티라미수보단 낫네 이게.
나는 그린티는 만족했어. 맛있었어.
그린티 괜찮네.
이거 나중에 또 생각날 것 같은 맛인데, 그린티는?
나는 안 먹을 것 같다 이제.
아, 그래?
오늘이 마지막이다.
<laughs> 자, 그렇게 오늘은 티라미수를 먹어봤는데,
그린티도 먹어봤습니다 오늘.
아, 티라미수가 아니지, 그래. 모찌모찌롤.
모찌모찌롤.
띵작 모찌모찌롤 먹어봤습니다. 예전에 모찌롤이 그렇게 인기가 많았잖아.
그러니까.
그래서 나는 그게 워낙에 유명했는데 내가 못 먹어봤거든. 사지를 못해가지고 항상 다 품절이고 이래가지고 매장마다. 그래가지고 이번에 이제 모찌모찌롤 이게 신상이 나왔다 해가지고 얼마나 맛있을까 약간 기대는 했었는데 사실 내 입맛에는 좀 안 맞는 느낌? 그리고 기대치보다 좀 떨어지는 것 같아, 확실히.
내가 그 전에 걸 먹어본 입장에서 설명드리면 그 전에 게 더 맛있다. 이거보다. 약간 너무 모찌까지 있어서 너무 달고 안에 앙금 자체가 일단 진짜 너무 그 전 거보다 훨씬 더 단 느낌이 좀 강하긴 하지.
그래.
근데 그거보다 장점이 이제 완전 티라미수 맛. 이건 완전 녹차 맛.
맛은 확실해.
맛은 확실하니까. 결국에는 이제 안 먹는다.
이제는 안 먹는다.
<laughs> 안 먹습니다.
저희 주관적인 의견이라서 저희는 솔직히 입맛에 안 맞았어요. 저희 둘 다 좀 유별나니까, 그지?
별로 먹고 싶지 않습니다, 사실.
그리고 좀 달달하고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참 좋아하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막 출시된 신상이라 하니까 편의점에 없을 수도 있으니까 얼른 가서 한번 드셔.
근데 한 번은 먹을만 해요.
예.
한 번은 먹을만 한 것 같습니다.
한번 구입하셔서 드셔보는 것도 나쁘지,
진짜 녹차 좋아하시는 분이라면은 그래도 강추드리겠습니다.
네, 그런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. 아, 리뷰가 리뷰인가?
리뷰는 아니지. 그냥 우리 먹은 거지.
뭐야?
우리 먹부림은 여기까지고요.
<laughs> 네, 오늘의 저희의 먹부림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요상한 차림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잇팅맨,
이팅맨.
잇팅맨,
이팅맨. 이팅맨.
잇팅맨.